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두둥. 네. 자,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이제 어, 항일, 저항의 어떤 그 모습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 게 뭐냐면, 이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그 꿈에 대해서 한번 좀 여러분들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한테 꿈을 물어보면 대부분 학생들이 제 꿈은 뭐 판사예요, 제 꿈은 의사예요, 제 꿈은 뭐 교사예요, 제 꿈은 과학자예요, 제 꿈은 씨이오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왜 꿈일지. 그거 직업 아닙니까? 직업? 왜 우리는 직업을 자신의 꿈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여러분들 자신의 꿈이 직업 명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거든요. 진짜 꿈은 여러분들이 이야기했던 그 명사, 직업, 그 꿈 넘어 꿈. 이게 진짜 꿈입니다. 그 꿈 넘어 꿈은 바로 동사의 꿈입니다. 내가 그 직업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실천할 때 우리는, 우리는 비로소 꿈을 가졌고 꿈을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 만나볼 사람들, 바로 동사의 꿈, 명사가 아닌 동사의 꿈을 꾸면서 평생으로 자신의 그 답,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했던 분들이세요. 여러분들 시험 문제 풀고 백 점 맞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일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분들을 만나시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들의 꿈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혹시 직업, 명사 아직까지 거기에 머물러 계신다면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 그 꿈 넘어 꿈, 바로 동사의 꿈을 한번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늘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천구백십 년대 일제의 무단 통치입니다. 이 무단 통치에 맞서서 우리가 어떻게 저항했는지를 살펴볼 텐데요. 어, 크게 여러분들 국외, 국외 활동과 국내 활동으로 나누어서, 나누어서 천구백십 년대 삼일운동 전까지 상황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우리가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삼일운동은 여러분들 그냥 빵 터져 나온 거 아니에요. 예, 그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그 이전까지 엄청난 저항이었던 그 에너지가 쌓였기 때문에 펑 하고 터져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전까지 어떤 활동들을 국외와 국내로 한번 나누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자, 국외에서는요, 아, 바로 이 독립운동 기지 건설을 위해서, 예, 나중에 이제 일제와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런 군인들을 양성할 수 있는 그런 기관, 학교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요. 국내에서는 사실 이제 그런 학교를 만들거나 그러기가 쉽진 않잖아요. 일제 무단 통치, 헌병 경찰 통치 시대인데, 그죠? 그래서 이 당시 비밀로, 비밀리에 결사체가 결성되어서 일제를 타격하는 그런 모습들, 이렇게 두 개로 천구백십 년대 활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국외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외는 여러분들 일단 요 지역들을 좀 표시해 놨어요. 여러분들. 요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예, 여기 우리나라 한반도 밖인데 일, 이, 삼. 첫 번째 이, 그러니까 이 지역이 지금 만주 지역이잖아요. 그죠? 만주 지역인데 이쪽 지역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서쪽에 있다 해서 서쪽 간도라고 합니다. 서간도 지역이라 그래요. 이쪽을 지금 북간도. 그러니까 사실은 이쪽 라인이 간도 지역이라. 그러니까 만주와 간도, 만주 안에 간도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간도를 위치적으로 서간도. 그러니까 사실 어찌 본다면 만주로 본다면 남만주 쪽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주는 좀 열외로 두고, 예, 서간도, 그다음에 북간도, 서간도, 북간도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요 지역은 지금 여러분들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 예, 그쪽이 되겠습니다. 저 러시아, 지금 러시아 땅이죠. 그래서 요렇게 하나, 둘, 셋, 요 국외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자는 이야기예요. 자, 먼저 이 서간도 지역입니다. 이 서간도 지역에서 여러분들 꼭 기억할 건 뭐냐면 바로 이 신흥학교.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이제 신흥무관학교가 되는데, 자, 이 신흥학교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가지고 활동을 했던 조직이 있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요? 앞강의에서 왜 애국계몽 운동단체의 대표적인 조직이 있다면 신민회가 있다라고 했죠. 그 신민회가 뭘 했다 그랬지? 다른 애국계몽 운동단체와의 차이점이 뭐라 그랬지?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만든다. 이거라 그랬잖아요. 이거예요. 여기 나왔습니다. 예, 바로 이것은요, 신민회, 예, 신민회.
그 회원들이 주도해서, 주도해서 예, 만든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이씨 육형제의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씨 육형제 그분들의 갖고 있었, 지금 명동 땅 있잖아요. 어마어마 비싸잖아요. 그 명동 땅 일대가 거의 그분들이 갖고 있었는데 나라가 망하면서 어, 이제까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왔는데 그 나라 덕에 나라가 망했으니 이제 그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 라고 해서 자신의 재산들을 다 팝니다. 어, 소값으로 계산하면 약 육백억이고요. 땅값으로 계산하면 이조예요. <laughs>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 그걸 다 팔았는데, 그래서 이 지역에 와가지고 이 지역에 땅을 사고 학교를 세우고 그 군인들을 무상으로 양성했던 그 모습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삼 년 만에 그 돈을 다 써요. 그래서 그 일기를 보면 삼 년 뒤에 그 옆집에 옥수수, 강냉이 죽을 먹어야 되는데 옥수수가 없어서 그 옥수수를 꾸러 다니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그러셨을까? 이유가 뭘까를 한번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시간이라고 하는 거, 이 시간이 그저 그냥 갑자기 뚝 떨어져 온 시간이 아니라는 사실. 누군가의 이 꿈, 그 꿈을 현실로 이뤄냈고 그 현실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 지금의 우리의 이 모습은 누군가의 꿈이었다는 사실. 그 현실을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재산과 자신의 청춘을 다 바쳤던 사람들, 그들이 꿈꾸었던 그 모습, 그 모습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 절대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어쨌건 이 신민회에서 이제 신흥학교로 이제 연결되고 있는데요. 아, 잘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신민회는 역시 신민회도 역시 국내에서 활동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회원들이 지금 여기로 가가지고 이게 세운 건데, 결국 신민회는 비밀리에서 활동하다가 결국은 네, 바로 백오인 사건. 예, 우리 이거 배웠어요, 여러분들. 예, 백오인 사건. 음흠. 백오인 사건. 몇 년도였죠, 여러분들? 맞습니다. 천구백십일 년도에 있었던 이 백오인 사건으로 결국은 해체가 되었습니다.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간도 지역에 이런 단체와 관련이 있다라는 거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간도 지역을 볼게요. 북간도 지역. 자, 이 북간도 지역도 역시 마찬가지로 학교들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학교가 있다면 어, 이쪽 지역에서는 여러분들 서전서숙이라든지 서전서숙이라든지 그 다음에 명동학교, 명동학교. 이 명동학교 출신 여러분들 유명한 시인이 있죠. 예, 바로 윤동주. 윤동주가 이제 명동학교 출신이에요. 이 북간도 지역. 이죠. 이런 학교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인재를 양성했고요. 특히 이 지역에서는 여러분들 그 음, 단군을 믿는 종교 있잖아요. 우리 앞에서 했어요. 대종교. 그죠? 그 대종교 후원했던 대종교 그 조직들이 있는데요. 그 조직을 우리는 중광단이라고 합니다. 중광단.
바로 대종교, 단군을 믿는 대종교와 관련이 있다 라고 설명드렸죠. 이런 어떤 조직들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학교도 후원하고 군대도 이제 후원하고 하면서 이제 만들어진 조직체가 바로 북로군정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북로군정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천구백이십 년 바로 청산리 전투의 주도적 역할을 하는 그런 부대로 빠밤 하고 이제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그걸 이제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여러분들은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다음 이제 이쪽 연해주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해주 쪽은요, 이 한인들이 모여 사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블라디보스토크인데요. 자, 그 지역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한인들이 모여 사는 새로운 마을에서 신한촌이라고 합니다. 신한촌. 음흠. 신한촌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어떻게 본다면 우리나라 최초의 어떤 정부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아, 대한광복군 정부, 대한광복군 정부, 대한광복군 정부를 만들어서 아, 이 지역에 나름대로 어떤 정치 세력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 모습들. 어우, 보세요, 여러분. 국외에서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천구백십 년대 삼일운동 이전까지 어떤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삼일운동이 있었던 것이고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항일 무장투쟁의 총성을 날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조직들 이제 기억해 두세요. 지역별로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지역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다가 이제 국내 아, 비밀결사 조직을 한번 볼 텐데요. 자, 국내에서는요, 이렇게 비밀결사로 이제 활동했던 대표적인 조직 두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독립의군부와 대한광복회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독립의군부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이 독립의군부를 이끌었던 인물이 누구였냐면, 인물이 누구였냐면, 예, 바로 임병찬, 네, 임병찬이라는 분입니다. 임병찬. 으흠. 아, 이분이 이제 이끌었는데, 이분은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의예요, 의. 예, 의. 의병 할 때 그 의자야. 그러니까 의병하면 뭔가 위정척사 쪽과 연결되잖아요. 옛것을 복원하려는 모습들. 그래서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복벽주의를 지금 지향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복벽. 복벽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옛날 체제를 다시 회복시키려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지금 지향하고 있더라. 지향한 어떤 모습 속에서 이 독립의군부라는 조직이 전라도 쪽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상도 지역입니다. 경상도 지역, 특히 이제 대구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였던 조직이 있는데, 이 바로 이 대한광복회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자, 이 대한광복회라고 하는 조직은요, 어, 누가 활동을 했냐면 바로 박상진.
박상진. 한 분 더 추가한다면 김좌진. 어? 김좌진? 들어봤는데? 장군이 할 때 그 장군 아니야? 맞습니다. 바로 이 북로 군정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해가지고 북로 군정서를 이끌면서 바로 청산리 전투의 주역이 되었던 그 인물이 바로 김좌진 장군이 되겠습니다. 자, 이 조직은요, 어떤 것들을 지향을 했냐면, 아, 이 무관학교를 만들어가지고, 예, 무관학교를 만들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인재를 양성하려는 모습들, 그리고 친일 부호들을 차단하는 그런 모습들, 예, 그리고 이들이 지향했던 체제는 앞에 독립의군부가 복벽주의, 즉 옛날 체제, 왕이 있는, 황제가 있는 그 모습을 지금 지향했다면 이쪽은 반대예요. 이쪽은 인정하지 않아요. 바로 공화정. 공화정 체제를 인정하고 이 모습을 만들려고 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대한광복회의 모습입니다. 특히 여러분들 이 박상진을 좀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돼요. 제가 앞에서도 동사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꿈이 명사 직업이 아니길 바란다. 거기에 머물러선 안 된다. 그 꿈 넘어 꿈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게 바로 동사의 꿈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박상진의 꿈이야말로 정말 명사 직업이 아니었어요. 만약에 이 박상진이 판사거든요. 판사, 판사 출신 독립운동가예요. 그게 낯설죠. 만약에 그의 꿈이 명사 직업이었다면 나라가 망하는 그 순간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그 경술국치 그 수-, 시점에 박상진은 계속 판사하면 되는 거예요. 왜? 그의 꿈이 판사였고 명사였고 직업이었으니까. 일제강점기 와서도 일제의 월급 받으면서, 예, 판사, 그게 꿈이었으니까 그거 하면서 자기 앞에 끌려오고 있는 독립투사들한테 사형 때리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였죠. 근데 단 한 번도 이 박상진은 자신의 꿈을 명사 직업으로 가졌던 분이 아닙니다. 늘 동사. 그 명사 직업을 가지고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지를 꿈꾸었던 그 분이 바로 이 박상진 선생님. 그래서 과감히 판사라고 하는 거, 명사라고 하는 거, 직업이라는 거 내려놓을 수 있었던 거예요. 왜? 그게 대의에 옳지 않기 때문에. 결국 천구백십 년대 바로 이 대한광복회 판사직 내려놓고 대한광복회 이끌다가 천구백이십일 년 바로 일본 판사 그 앞에 앉게 되고 일본 판사로부터 사형을 언도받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셨던 분이 바로 이 박상진. 정말 그 동사의 꿈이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셨던 분이 바로 이 박상진 선생님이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아직까지 명사 직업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실천하는 동사의 꿈을 한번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국외는 독립운동 기지고요. 국내에는 바로 이렇게 비밀 결사, 어, 정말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었네요. 이런 에너지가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드디어 이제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무엇? 삼일운동. 자, 이제 삼일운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